<laughs> 다 츄르야?
다요? 진짜? 어, 새로운 맛이다.
새로운 맛이다. 오. 제다야, 오늘은 저기 캐나다에 사시는 <laughs> 구독자 분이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 제다야 좋지? 복 받았다 넌.
빨리 내놔라.
자, 애들이 과연 무엇을 제일 좋아할지. 그지? 한 마리당 이렇게 줄 겁니다. <laughs> 이게 뭘까 싶지만, 자, 체다! <laughs> 뭐가 제일 어?
어, 네 번째. 순서대로 <laughs> 먹는 것 같은.
<laughs> 약간 순서대로 먹는 느낌인데? 음... 음... 순서대로 굉장히 잘 먹네, <laughs> 이거. 음, 다 잘 먹네. 츄르라 그런가.
다 좋아합니다. <laughs> 결론. <laughs> 이거 너무 순서대로인데.
아, 이거 너무 <laughs> 보이는 거 새끼는 또 안 보이니까 안 먹고?
보이는 순서대로. 여기요? 여기. 여기.
너 맛을 따지지 않는구나. 츄르는 다 좋아하는구나. 그런 거지 지금?
<laughs> 어이없어.
얘 지금 이걸 대도 핥을 것 같은데? 그러네. 방법을 바꿔보자.
자.
이러면 뭐부터 먹을까 애들이? 애들아!
<laughs> 보이는 거부터 <laughs> 먹는다고 자기 앞에 있는 거. <laughs> 이것도 <laughs> 실패.
애들이 츄르는 다 좋아하네.
아이. 알았어, 알았어. 손 내밀지 마.
너무 맛있게 먹는다 진짜.
진짜.
일로 와서 먹어.
자는데요?
쿠키야. 쿠키야. 와서 먹으라니까? 어, 이건 먹어.
근데 이거 안 먹는.
헉!
그리고 봐봐.